안녕하세요. 오늘은 떡볶이, 떡볶이 중에서도 로제 떡볶이 준비했습니다. 로제 떡볶이 매력에 이곳저곳 새로운 제품 많이 먹어봤는데 제 입맛에는 배떡 로제 떡볶이가 딱 맞더라고요. 분모자만으로 구성된 로제 떡볶이에 중국당면 추가, 맵기는 매운맛으로 선택했습니다. 함께 먹을 때 맛있는 튀김 세트로 집게살, 미니고추, 새우 고로케, 고구마, 김말이, 야채튀김에 야끼만두까지 단무지는 필수. 오늘 매콤한 로제떡볶이 먹방 시작합니다. 안녕하세요. 쎄미 송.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. 고고!
맛있어요.
고추튀김. 와.
음, 역시 로제는 배떡. 오늘의 음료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안녕. Good.